네, 오늘 소개시켜 드릴 코인은 1분 초간단 airdrop입니다. DAKE 토큰이라고요. 가입하면 airdrop을 신청을 하면 10 DAKE를 받을 수 있습니다. 이 DAKE 토큰은 NFT도 준비를 하고 기본적으로 게임용 유틸리티 토큰입니다. 일단은 presale이 진행 중인데 절대 참여하지 마시고요. Presale이 끝나는 그 시기, 그러니까 11월 때, 11월 내입니다. 예. 끝나자마자 바로 팬케이크 스왑에 상장 예정이라고 합니다. 이후에는 뭐 바이낸스, 코인베이스 등이 있는데 OK 익스체인지 이렇게 언급이 되고 있어요. 근데 일단은 그거는 뭐 참조만 해주시고 일단은 팬케이크 스왑에 상장이 된다고 하니까 기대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뭐 가입하는 게 워낙 간단합니다. 그래서 예, 뭐 백서도 제가 좀 봤거든요. 쭉 봤는데 뭐 괜찮게 잘 꾸며져 있고 말 그대로 게임용 유틸리티 그 토큰입니다. 웹페이지도 나름 잘 꾸며져 있습니다. 그래서 개발진도 잘 소개가 돼 있고 준비를 많이 좀 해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. NFT도 아까 준비를 한다 그랬죠? 예, 간단하게 airdrop 받으시면 되겠습니다. 참가자 1인당 추천인 10개, 그 최대 50명까지 받을 수 있는 것 같아요. 최대 500 DAKE까지 받을 수 있고, 이벤트 종료는 11월 25일입니다. 예. Airdrop 종료 후 제출하신 BSC 지갑 주소로 DAKE 토큰이 자동으로 발송됩니다. 그러니까 11월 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. DAKE 계약 주소는 이렇고요. 예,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 네트워크입니다. 뭐 요건 토큰에 대한 내용인데요. 홈페이지도 있고 관련된 내용들 그냥 복사 붙여한 거니까 그냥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세계 최초의 블록체인 MOBA 목표로 하는 게임이로 잘 모르겠습니다. MOBA가 데이터 2, 리그 오브 레전드, 플레이어 오브 언노운스 배틀그라운드, 블록체인에 통합한 게임이라고 하네요. 굉장히 뭐 홈페이지도 잘 갖춰져 있습니다. 아까 말씀드렸듯이 투자 기간은 뭐 이렇다고 합니다. 사실 잘 모르겠어요. 아는 데가 요건 좀 들어본 것 같습니다. 콜로버스 1 바이낸스가 21,000개 DAKE라고 하네요. 최소 0.1 BNB. 절대로 이거는 그냥 가격을 좀 이제 확인해 보시라고 이렇게 같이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. 뭐 이런 게 있으면 이렇게 뭐 NFT도 나오고 홈페이지 보면 NFT 이런 캐릭터들의 NFT들이 쭉 이제 준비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
바로 가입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래 DAKE 링크를 타고 들어가시면요. 밑에 그림 보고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Airdrop 신청은 토큰 포켓, 메타마스크, 트러스트 월렛 다 됩니다. 혹시 초보분들을 위해서 상세하게 요 과정을 제가 붙여놨거든요. 그래서 혹시 영상을 보고 처음 하시는 분이다, 아니면 최근에 한 지 얼마 안 됐다, 좀 겁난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요 써놓은 대로 그대로 진행을 하시면 한 번이 어렵지 뭐 그 다음부터는 쉽습니다. 예. 참고하시면 되겠고요. 블로그 링크 올려놓을 테니까 블로그 가셔서 보셔도 됩니다. 아까 그 링크를 타고 들어가면 이런 창이 뜹니다. 그러면 뭐 공중투하를 누르시고요. 그 다음에 요 위치에 토큰 포켓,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, DAKE 입금 주소를 붙여놓고 제출하시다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여기는 지금 그림에는 없는데 쭉 내리면 본인 홍보할 수 있는 링크가 있어요. Referral 링크 있으니까 그거 활용하시면 되고, 밸런스 잡혀 있는 게 보입니다. 뭐 특별히 그렇게 어렵지 않아서 여기까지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